전쟁이 난 줄도 몰랐대요. 여기 주민, 예, 여기 어르신이 그 옛날서부터 사신 분이 계시거든요.
아, 아, 그러니까 서해안에 마- 섬들이 아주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 결국 여기는 떨어져 있어서 그런가 보네.
우린 저쪽으로 내려가요?
아니요, 여기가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. 저쪽 올라가시면 끝이고 여기 끝이고 이제 다시 반대로 나가시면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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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왔던 길 다시 가야 돼요?
예.
난 또, 아, 난 아니라고 얘기했는데.
거예요?
너,
누구한테?
몇 분에 움직이실 거예요?
저기 저,
지금 몇 분이에요?
지금 오십 분.
한 시 오십 분?
저 부부, 맨 끝에 오신 부부.
예.
한 시 오십 분? 가야지.
어,
가야 돼 바로?
지금 두 시잖아.
아니, 이제 맨 끝에 오신 부부 있잖아요. 그분한테 여기였다 다시 해변 내려가서 다시 안 올 거라고 내가.
아우, 해변에서 수영 쳐야 돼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참. 어, 나 이 사기쳤네, 이거. 본의 아니게.
괜찮아요.
아는 것처럼 얘기했는데.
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. 다시 가야 된다고. <laughs>
아씨, 나 사기쳤어.
두 시에 가시죠, 두 시.